어떤 귀신이 이길까요? 신비아파트 배틀송 함께 맞춰봐요.
샌드맨, 우사첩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우사첩,
구묘귀, 백의제붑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백의제붑,
악창귀 신비금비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악창귀,
이무기, 악창괭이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악창괭이,
도플갱어, 당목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도플갱어. 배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누가 배틀을 할까요?
벨페고르, 벽슬렌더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벽슬렌더,
충목귀, 살음쟁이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살음쟁이,
토면귀 웬디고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웬디고,
적목귀, 강림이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적목귀,
오피키언, 하리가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하리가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